네, 안녕하세요. 돈햄의 고전게임 월드. 오늘도 디아블로 투입니다. 오늘은 제 소서리스를 어, 지금 라이트닝 소서리스로 바꾸려고 하는데 일단 템을 맞추려고 해요. 지금 unique diadem이랑 뭐 무공 재료 등등을 다 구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제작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라 소서리스의 무기 초승달을 먼저 제작해볼게요. 장소는 액트 투의 음, 궁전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제작해볼게요. 자, 일단 초승달 차에 음 티르고 뭐 변하는 옵션은 백팔십에서 이백이십 증가된 데미지예요. 사실 요거는 필요가 없, 없는 아이템인데 다른 거를 잘 띄우기 위해서 제물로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자, 요 칼, 삼솥 칼 있죠? 칼에다가 샤의 음 티르, 샤의 음, 쓰리, 투, 원, 자, 티르 이백오 증댐이 나왔습니다. 뭐 딱 중간 떴죠? 거의 딱 중간인데 이 여세를 몰아서 음, 무공을 한번 작해볼게요. 무공은 무한의 공간 포람 사솥의 베르 말 베르 이스트. 어, 증댐이 삼백이십오까지 나와야 좋고 최대한 높을수록 좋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깍, 저게 라이트닝 깎기는 사실 용병용으로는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오십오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삼백이십오 증댐을 목표로 한 삼백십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베르, 말, 베르, 아이스트 쓰리, 투, 원, 작. 아! 이백오십칠 증댐. 거의 최하죠. 이백오십오인데 이백오십칠이 나왔어요. 거의 최하의 급홀이 나왔어요. 무, 무, 무공이 나왔어요. 자, 이 여세를 몰아서 사실 제 소서리스가 좀 많게긴 하거든요. 운이 안 좋아요, 항상. 일단 불사조를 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사조는 방패로 만들 거고요. 백스 백스 로 자입니다. 일단 십오 리뎀션이 띠, 뜨면은 완전 좋고요. 그 다음에 증댐도 좋게 뜰수록 좋겠죠. 십오 리뎀션 목표로 가보겠습니다. 백스 백스 로자, 백스 백스 로자.
그리고 쓰리, 투, 원, 짝! 와, 십 리뎀션이 떴어요. 이것도 최하가 나왔습니다. 증댐조차 삼백오십인데 삼백오십칠이 나왔죠. <laughs> 겨우 칠 증댐이 증가했어요. 이 캐릭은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이어댐. 다이어댐은 과연 지금까지 액댐을 극복할 수 있을지. 헬멧이죠. 엘리트 헬멧이 아니었네요. 다이어댐은 뭐지? 다이어댐은 여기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어, 라이트닝, 상대방 라이트닝 깎기가 이십이고 어, 라이트닝 데미지 증가 십오일 때 최상입니다. 최하는 라이트닝 깎기 십오, 그 다음에 라이트닝 데미지 증가 십입니다. 과연 쓰리, 투, 원, 얍. 아, 십구, 십. 요거는 좀 중간으로 나왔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 다뎀을 껴주고 지금 거의 최하, 최하템, 최하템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무공이 생겼으니까 통찰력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조금 증가하네요. 원래는 훨씬 데미지가 강해질 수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메피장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메피장 업그레이드는 보시면 유니크 아이템 업그레이드에 강화구 업그레이드, 칼샤에 최상급 다이아를 넣으면은 exceptional이 나오고 코렘 최상급 다이아를 넣으면은 엘리트가 나옵니다. 엘리트가 나왔을 때 아마 구십팔 방어가 최상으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재료는 최상입니다. 노멀에서 최상. 자, 탈, 탈샤의 최상급 다이아였죠. 다시 저주받은 공간으로 가봅니다. 탈샤의 최상급 다이아. 자, 쓰리, 투, 원, 고. 힘재가 팔십팔이 되면서, 어, 육십오 방어로 올렸습니다. 근데 요거를 뜰 수 있겠죠? 어차피 모나크가 불을 들 수 있어야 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렘 최상급 다이아, Exceptional Unique Armor, Elite가 나옵니다. 코렘 최상급 다이아, 쓰리, 투, 원, 고. 팔십팔. 아까 제가 구십팔이라 그랬죠? 어, 이것도 최하가 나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서리스 교복. 어, 요것도 재료가 괜찮거든요. 방어도 최상이고, 어, 모든 저항력 최상, 마법 데미지 감소만 일 딸려요. 십삼이 최상인데 십이입니다. 요것도 코렘 다이아를 넣고 돌려보겠습니다. 아마 최상 방어가 천삼십사인가로 알고 있어요. 한 천만 넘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이것마저 <laughs> 팔백삼십이면 거의 최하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캐릭은 제가 봤을 때 저주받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하의 템들을 갖추고 스킬 포인트를 초기화해 볼게요. 노멀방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최하의 템들만 나왔죠. 자, 스킬 포인트 초기화 승인하면은